서울가톨릭미술가회가 한국과 바티칸 시국의 수교 육십 주년을 기념해 특별한 전시를 열었습니다. 이날 기념전 개막식에는 주한교황대사 알프레도슈에레브 대주교, 서울대교구장 정순택 대주교를 비롯해 여러 인사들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기념전을 위해 주한교황청 대사관은 대사관 경당에 청동 십자가를 비롯해 교황 바오로 육 세가 천구백육십삼 년에 내리신 교황청 공사관승 격칙서 등 소장품 십여 점을 특별히 공개했습니다.
This meaningful exhibition will surely inspire its visitors to value more dearly the benefits of the special bond between.
슈에레브 대주교는 이날 축사를 통해 이번 전시는 한국이 바티칸 시국과 맺은 유대를 굳건하고 확고하게 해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바티칸 시국은 천구백사십칠 년 대한민국의 교황사절을 파견하며 대한민국이 주권국임을 인정했습니다. 이후 양국은 지속적인 관계를 이어오다 천구백육십삼 년 정식 외교 관계를 맺었습니다. 서울가톨릭미술가회 제오십 회 정기전도 겸하고 있는 이번 전시는 이십이 일까지 서울 명동 갤러리 일팔구팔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